간다. 헤헤. BGM도 없네 오늘.
이제?
<laughs> 쳐주세요.
저
<laughs>
시작한다.
네트워크 연결되어 있지 않... 됐지? 아, 힘들어. 안녕하세요, 진홍님.
시작했다.
잠깐만, 내가 좀.
타이머는 뭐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20분만 하고 가시나요? 네, 맞아요. <laughs>
새벽 공방의 20분 라디오입니다.
저희가 3시에 시작하려고 했는데 강남역에 너무 심한,
교통체증으로 인해서. 그래서
그래서 지금 악기 연결할 시간도 없어서
그냥 왔어요.
요만한 걸로 합니다. 페달도 없어요.
진짜네. 그래도 조율을 해볼까? 아이고.
우리 저 내려볼까?
그래.
5시 반까지 잉여인데 부산에서 할 거 있나요?
부산에서요?
부산?
부산 어디 쪽에 계세요?
Hi.
물론 잘 알진 못하는데.
어디 다녀오셨어요?
저희 오늘 축가하고 왔어요.
결혼식장 갔다 왔어요.
오늘 사랑인가요를 살짝 불렀는데 불러볼까요? <laughs> 뭐지? 사랑인가요? 그댄 나와 같다면 시작인가요? 마음이 자꾸 그댈 사랑한대요.
까먹음.
온 세상이 듣도록 소리치네요. 왜 이제야 들리죠? 우후. 서로를 만나기 위해 이제야 사랑 찾았다고.
까먹었어.
이 건반이 얼마나 작은지 보여주고 싶은데 여기서 제일 커 보이지?
굉장히 작아요. 멜로디언만한?
요만해요.
응.
무슨 일 있었죠? 아까 해운대까지 내가 봤어.
아, 진짜 해운대요.
해운대?
해운대. 해운대. 해운대 앞에 개미집에 가셔서 <laughs> 낙곱새를. <laughs> 해운대 앞에도 있잖아, 그치?
해운대 해성마차에 가시면 <laughs> 곱창전골 드세요.
아, 맞아. 거기서 곱창전골 드세요.
근데 곱창전골 먹기 좀 이른 시간인가?
새벽 공방님들은 요즘 어떤 노래를 좋아해요? 요즘?
뭐 들어? 요즘?
요즘? 요즘 뭐 듣지? 저는 잔나비.
잔나비.
잔나비의 쉬.
쉬. 저는 외로움을 말하는 방법을 요즘 많이 들어요.
리더. 저희 20분 라디오라서 오늘 좀 노래를 많이 많이 하고 싶은데.
과제 해하다 왔어요. 무슨 과제 했어요? 우왕굿. 이거 드럼도 칠 수 있어요.
드럼 쳐보자. 그걸로 외방 한번 쳐줘봐. 쿵짝짝 이렇게 해줘.
뭐 어떻게 쳐야 되지?
반대로 쳐야 돼. 쿵짝 이렇게? 이렇게 해봐.
더해? 너무 좋아.
좋은 말과는 달리 끝에 멈춰 나오지 않는 말이 있어. 힘들어 안아주세요 한마디가 내 속에 머물러 있기만 해. 가까울수록 더 깜깜하고 알아도 모른 척 때론 지나가고 괜찮다 생각할 때 내게 찾아와 기다렸다는 듯이 밀려온다. 외로움 앞에 외로움이 서운한 감정에 미운 마음을 어떻게 말할까. 외로움을 말하는 방법 꼭 담아왔던 마음을.
이거 진짜 어렵다. 건반도 좁아.
시험 기간이라 너무 힘든데 힐링이래요.
시험 기간, 아, 이제 종강할 시간, 시즌.
목소리 좋으시. 하트 1만 개 갑시다.
지금 몇 분이죠?
갑시다. 지금 몇 분 남았나요?
6분 한 건가?
<laughs> 하트도 리듬에 맞춰 눌러버리기.
여기 또?
<laughs>
<laughs> 여기 또 이상한 것들이 많아.
또 재밌는 거 해볼까요? <laughs> 댄스 타임.
<laughs> 이거 맨날 이거 뭐야?
모르겠어.
어떻게 끄지? 어.
언니 사랑해요. <laughs> 이상한 춤을 췄는데 혹시 신청곡이 있으시다면 신청곡 야, 우리 이거 DJ처럼 해보자.
이거 뭐야?
이렇게 올려.
나 이거 음량 조절 가능.
해보자. 신청곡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엄선해서 들려드릴게요. <laughs> 재밌어.
이거 그거 아니야?
신청곡? <laughs> 그런 것 같아.
찬송가?
아, 이거 그거 아닌가? 즐거운 나의 집 그거 아닌가?
아, 그런가?
아닌가? <laughs>
나도 볼래.
아, 보렴. 신청곡 <laughs> 없으시면 제가 아무거나 뭐 있나?
놀러가는 중인데 가면서 들을 노래 추천해주세요.
가면서 들을 노래. 어디로 놀러 가세요?
한여름밤의 꿀이요.
응? 신청곡?
<laughs>
무더운 밤 G로 쳐봤어.
무슨 키야? 이거 왜 이 소리가 났지?
잠은 오지 않고 뭐지? 않고 이런저런 잠깐만요.
피아노 소리가 안 나.
한번 코드를 한번 따볼게요.
무슨 키라고?
생각에 잠깐만 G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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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거 맞다.
두 번째 뭐?
무더운 밤 밤 올라가. 잠은 오지 않고 아닌가? 이런저런 생각에 불러본 너 나올 줄 몰랐어. 간지러운 바람 웃고 있는 우리 밤하늘의 별 취한 듯한 나 시원한 beer cheers 바랄 게 뭐 더 있어. 한여름밤의 꿀. 이거 뭐야?
B 마이너.
아, 한여름밤의 꿀. So sweet, so sweet. 솔로 해볼래?
네.
<laughs> 진짜 아무 노래.
아, 이 노래 좋다.
아, 이 노래 좋다.
대구 가고 있어요.
대구.
기차 타고, 나 기차 타는 거 좋아하는데.
저도 좋아해요. 대구 막창.
대구탕.
대구탕. <laughs> 맛있겠다. 배가 고픈가 봐요.
결혼식장에서 밥을 못 먹고 왔어요.
안 먹고 달려왔어요. V앱 하려고.
와, 아름답다. 엄청 귀여운 거. 영어로 한번 읽어볼게요. I always want to play keyboard, but I can't get notes right. 피아노를 못 치신다는 얘기인가 봐요. 짝짝짝 대박스. 아, 배고프시겠네요.
뭐 하면. 지금 몇 분 지났죠? 10분?
10분. 10cm의 쓰담쓰담 듣고 싶어요.
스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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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담. 예, 그게 뭐지?
D? D, G, A. D가 두 마디.
아, 이게 뭐 리듬이 뭐였더라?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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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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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이거 뭐지? 딴따다 해볼. 딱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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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여기 뭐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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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A.
또 D야?
D, D, G, A.
아까 G 했는데? 해볼까요? 이 다음 뭐냐고? D야?
A.
딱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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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 따닥 딱다리디독 해드릴까요?
D.
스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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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땀 따담 해볼까요? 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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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타닥 타닥 타닥. 가사를 모르겠어요.
어려워!
다른
저 다음 주 수요일에 면접 봐요. 응원해주세요.
어떻게 하면 효과적인 응원.
응원 노래 뭐 있어?
Shut up, baby. 아, 이걸로 할 수 있을 거야. 아, 뭐지? 그거 똑같았던 것 같은데. 베이비.
뭐야?
무반주로 해볼까?
그래, 그래.
Shut up, baby. Shut up, baby.
이거 뭐야?
좀 더 힘을 내.
끝이야?
면접 화이팅!
응원, 응원,
응원?
9분 남았어요. 점심 먹었어요.
저 아까 11시쯤 김밥을 먹고 이제 점심을 먹어야 돼요. 네?
발음이 엄청 정확하시네요.
<laughs> 뭐라 했지?
아까 I want to play.
투닥투닥. 아, I want.
<laughs> 아, 아닌가? 그건가?
또 다른 신청곡 없나?
와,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12분이 지났네.
벌써? 사람이다. <laughs> 뭐지?
또 신청곡 없나요?
덥니?
응. 오후에 무엇 할래?
그래. 지루한 오늘의 아침이 부지런히 또 눈을 떴어. 오늘의 가십거리는 뭘까? 얘 입에서 제 입으로 커지는 말들이 정신없이 한 바퀴를 돌면 어떤 이야기인지도 모른 채 어느새 무겁던 아침이 잠깐 새 지나쳐버리면 어떤 게 기다릴까? 조금 설레는 것 같아. 심심한 하루가 오늘의 오후에는 기댈 것이 필요해. 조금 재밌을 것 같아. 고생한 하루가 오늘의 오후에는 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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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laughs> 이게 건반이 원래 여기서 쳐야 되는데 없어서 여기서 쳤어요. <laughs>
그렇습니다. 이제 뭐 할까요? 혹시 또 신청곡이 올라왔을까요?
Fake Love.
Fake Love 칠 수 있지.
Officially Missing You.
모른다. 근데 C키로 칠까? C키로는 칠 수 있네. C, D, F로 해보자.
F? 노래가 뭐지?
우, 아, 이거 뭐지? 아, 이거 아니지. 근데 멜로디를 까먹었어.
응, 응.
우, 아, 우, can nobody do it like you? Say every little thing you do. Hey baby, say stays on my mind, and I'm officially so definitely sorry I could escape, but I've run it long enough to know there ain't no way today. I'm officially missing you. <laughs> 몰라.
나 처음 쳐봐, 이거.
나 이렇게 처음 불러봐.
아까 프라 될까요? 있었어.
프라 되죠? 프라 되지요.
되지용.
어둠이 드리워지면
<laughs> 안 되네.
거리마다 이따금씩 줄지은 자동차와 가로등의 불꽃놀이 내일이 담긴 책장을 넘기면 눈앞에 일렁이는 이 장면이 어렴풋이 그린 그림이 될까? 쉼없이 바라봐요. 프라 어떤 영화에 이할까요? 사랑이란 말 해도 될까요? 낭만을 노래해도 될까요? 음악이라면 담을 수 있을까요?
아, 18분이야!
여러분 2분 남았어요.
17분이네.
사진을 어떡하지? 뭐하지?
자, 읽어보자.
그래 보자.
굉장히 영어가 많네요. 아, 방탄소년단 노래 알아?
Fake Love 이상입니다. <laughs> DNA.
웃는 게 예뻐요. 청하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우와 I need your love. 우와. <laughs> 지금 비웃었어요.
봄?
<laughs> 비웃었어요.
봄날 몰라, 봄날?
아, 봄날 알아요. 봄날.
나 몰라.
뭐지? 가사 조금 알려주세요. 눈꽃이 떨어져요.
아, 그 노래!
꽃이 떨어져요. 하나씩 떨어져요.
아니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아, 아니다. 뭐가 이렇게 보고 싶어?
이상입니다.
이제 1분 30초 남았어요.
그럼 우리 마지막 인사할까요?
남자 목소리 누구예요? 사장님입니다. <laughs>
AKA 키겐.
BTS Spring Day. 맞아요.
Spring Day.
그러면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만나요.
한 번 더!
<laughs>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빰빰.
몇 시야?
안녕히 계세요.
아직 안 끝났구나. 한 번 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만나요. 이제 <laughs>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30초 남았는데?
30초 동안 소통을 하다가
점심 맛있게 드세요. 헤어져야. 별눈밤?
별들도 눈 감은 밤 그댄 내 곁을 떠나갔죠. 또 다른 사랑에 빠져도 쉽게 잊지는 못할 거야. 이제 끝났다.
그런가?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 종료.